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오 위입니다. 싱그러운 향이 가득한 야채왕 특가 바질 일 킬로그램을 만나보세요. 꼼꼼하게 선별된 신선한 바질을 만 칠천팔백오십 원에 드립니다. 지금 바로 링크를 통해 싱싱함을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싱그러운 국내산 바질 사십 그램 한 개가 사천 원에 준비되어 있어요. 신선한 풍미 가득한 바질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싱그러운 국내산 바질 이십 그램, 신선함을 가득 담아 이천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요리에 향긋함을 더해줄 바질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싱그러운 국내산 바질 십 그램, 향긋함이 가득, 신선한 바질을 천육백 원에 만나보세요. 요리에 풍미를 더해줄 바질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싱그러운 풍미 가득, 쿡앤딱 바질홀 백오십 그램, 파스타, 피자, 샐러드에 톡 뿌려보세요. 지금 육십삼 퍼센트.